그럼 먼저 학습자의 경험 문제에 대해 알아볼까요? 우선 학습 경험이란 학생들이 수업에 가져오는 학습과 관련된 경험을 말합니다. 학습 경험에는 배경 지식, 관심사, 학습 목적 등이 있습니다. 학습자들이 어떤 학습 경험을 가지고 있는지 파악하는 것은 먼저 성공적인 학습을 촉진하는 교수 학습을 설계하는 것을 가능하게 해준다는 점에서 중요합니다. 특히 협력적인 학습 경험을 촉진하는 의도가 있을 때에는 필수적인데요. 이것은 협력적인 학습 경험을 지원하기 위해 집단학습이나 협력학습 등에 대한 학생들의 태도를 파악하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학생의 학습 경험을 파악하는 것은 사용되는 기술 측면에서도 중요합니다. 원격 교육에서는 필연적으로 특정한 기술이 관련되기 때문인데요. 교수자는 수업 계획서에 그 수업의 필수적인 기능과 그 기능들을 획득하는 장소 등을 제시할 수 있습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학생들의 이전 원격 학습 경험은 당연히 원격 교육에서 중요한 고려 대상인데요. 학생들이 인터넷 사용에 대한 비공식적인 학습 경험을 가지고 있는 경우에는 교수자는 좀 더 구조화된 학습 상황으로 학습자들을 인도하면서 학습자가 탐색 경험에 기초해 지식을 구축할 수 있도록 안내해야 합니다. 반면에 처음으로 원격 학습을 경험하는 학생들도 있을 수 있겠죠. 이때는 학습자가 학습 상황에 대해 불안을 느낄 수 있고 원격 학습이 과도한 부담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학생들이 이들의 걱정과 질문들을 공유할 수 있는 의사소통 도구를 설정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또한 사전 경험으로부터 원격 학습에 대한 학생의 선호도를 원격 교육을 시작하기 전에 알아볼 수도 있습니다.